찬송하시겠습니다. 520장 찬송가 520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렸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마지막 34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 말씀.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더욱 찾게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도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관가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같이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하면서 나름대로 계획을 가졌지만 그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다른 일들이 또 다른 길이 그에게 펼쳐지게 돼서 원래는 아시아 에베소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이 그를 막으시고 마게도냐로 건너가도록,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 빌립보에 가게 되고 또 데살로니가, 베레아, 오늘은 아데네까지 가게 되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의 계획을 세워도 그 계획대로 되면 참 좋겠지만 혹이나 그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더 선한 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덴은 그리스의 수도이기도 하고 철학의 본고장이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 또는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다 이런 철학자들이 그곳에서 철학을 하고 또 제자들을 양성했던 곳이고, 이 정도 지금 바울이 갔을 때는 벌써 철학의 체계들이 다 잡혀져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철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주장이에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변함이 없이, 그래서 그 논리를 자기 주장을 논리적으로 펴다 보니까 궤변이라는 게 생겨요. 자기 주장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일들. 그러니까 철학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쉽지 않게 되고, 결국은 34절 말씀에 보면은 몇 사람 외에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지만, 어쨌든 바울이 그 정말 철학의 대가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16절 시작을 보게 되면 우상이 마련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에 수천 개의 또는 더 나아가서는 어느 누구 신학자는 말하기를 한 3만 개 정도의 신들이 있었다. 우리가 그리스 신화 뭐 이런 것도 우리가 책에서도 보고 그러는데, 신을 만드는 거예요. 신을 만들어서 또 신화를 만들어서 그래서 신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들이 이야기하고 또 그러는 가운데 또 철학을 이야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아주 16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했다. 뭐 한두 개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가득했다는 거예요. 여러 우상들이 그냥 거기에 있어서 어느 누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심지어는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를 보니까 너희는 범사에 종교심이 많은 것 같다. 어떻게 보면 빗대어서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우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도시에, 천악의 도시에 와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의 핵심이 유일신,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시다. 이것을 이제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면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의 일성, 제일 첫 마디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율법을 만들었는데 그 율법들이 다 이 첫 계명에 다 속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외엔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두지도 말고, 그것을 만들거나 손으로 만들거나 어떤 형상을 가지고서 그것이 신이라고 거기에 엎드려 절하지 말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하는 그런 말씀들을 쭉 보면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다윗을 통해서 왕국을 세우고 또 그것이 분열돼서 이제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런 나라로 쭉 가다가 아합 시대에 가서 보게 되면 얼마나 우상이 만연돼 있느냐. 대부분 다 그냥 뭐 바알 신을 섬기고 아세라 신을 섬기고 막 그런 우상들을 섬기고 있을 때, 그때 엘리야가 등장을 하고 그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신들을 이제 너희가 믿는 신이 참신인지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신인지 한번 어느 신이 불을 내리나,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이것을 대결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지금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참신이시고 하나님만 신이시다, 하나님만 우리의 구주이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만 그러시고 하나님도 혹이나 신에 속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믿는 것도 뭐 여러 사람이 믿는 것도, 지금 시대를 다원시대라고 하잖아요. 다원시대의 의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범신론에 빠져 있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 신만 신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신도 신이고 저 사람들이 믿는 신도 신이고 저들이 믿는 신도 신이고 그냥 그 자연을 믿는 신도 신이고, 범신론 또는 다신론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 신들을 모아놓고, 어느 사람이 인도를 여행했는데 인도의 가정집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 앞에 이 제단, 조그만 제단, 가정제단이 있는데 그게 별의별 것 다 있다는 거예요. 부처도 있고 예수님의 사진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이래가지고서 그냥 그 중에 하나가 나한테 복을 주면 된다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아덴에서도 보니까 우상이 만연돼 있어요. 우상이 만연돼 있고 이게 격분할 정도로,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전도했는가 또 여기 참 재밌는 표현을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바울이 회당에 가서도 전도를 하고 장터에 가서도 전도를 하고, 바울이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물론 유대인, 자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지만 유대인뿐만 아니라 다른 이방인, 나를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이방인들의 이 사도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도록, 그래서 회당도 찾아갈 뿐만 아니라 회당이 아닌 다른 장터나, 물론 장터에도 유대인들이 있어요. 유대인들을 만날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또 이야기했잖아요. 너희들이 복음을 안 받는다면 내가 이방인에게 가겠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처럼 어느 누구든지 유대인이든지 아니면 이방인이든지 자유인이든지 또 노예이든지 남자이든지 여자이든지 어느 누구에든지, 왜냐하면 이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어디든지 가고, 오늘 찬송가 520장 부르는 것도 어느 누구나 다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와야 되고 그 복음을 들어야 되고, 그렇게 지금 바울이 이 아덴에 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철학자들은 여기 보면 두 종류의 철학자라고 하죠. 18절 말씀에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이 이제 어떤 파가 생긴 거예요. 여러 철학자의 파. 원래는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플라톤이고 플라톤의 제자가 아리스토텔레스거든요. 근데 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사제지간이면서도 완전히 다른 어떤 철학적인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플라톤은 이원론이라고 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일원론이라는 그런 철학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제자들 양성을, 그러니까 제자가 꼭 스승의 어떤 그것을 철학의 사상을 다 받은 것이 아니고 또 거기에 대해서 다른 사상을 갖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파벌이 생겨 있어요. 파벌이 생기는 그들끼리 어쨌든 계속 철학 이야기를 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그런 모습 속에서 전혀 자신들이 듣지 못했던 이 복음에 대해서 그 철학자에 듣게 되니까 그들이 요청을 해요. 아레오바고라는 것은 어떤 광장의 이름이에요. 광장의 이름인데 그 아레오바고라는 그런 곳에 바울을 끌고 가서, 그래서 네가 말하고 있는 그 사상을 한번 우리에게 설명을 해봐라. 우리에게 말을 해봐라. 바울을 뭐라고 이렇게 했냐면 말쟁이라고, 18절 보면 말쟁이라고 그래요. 네가 말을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에게 한번 설득력 있게 네가 가지고 있는 사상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봐라. 이러면서 이제 아레오바고라는 그런 광장에 모여서 바울이 이야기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어요. 그러면서 처음 말하기를 너희는 종교심이 참 많다. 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너희가 많은 종교심을 가지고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고 많은 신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내가 정말 전하는 이 신이 참 신이시고 이 신 밖에는 다른 신은 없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설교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아덴에서 하는 이 바울의 설교는 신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희가 표현할 때는 너희 신들 중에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표현이 있다. 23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렇게 다녀보니까 너희들이 많은 신들을 섬기는데 그 신의 이름 중에서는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신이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너희가 가지고 있는데 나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가 확실히 알고 있고 확실히 믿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너에게 설명을 해주겠다, 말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24절 읽어볼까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 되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게 했어요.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의 시대 이후로는 회당을 만들었어요. 지금 와서는 교회를 만들었어요. 물론 이 성막이나 성전이나 회당이나 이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 역사하시지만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봉헌식 할 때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은 하늘 위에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작고 초라한 곳에 계실 수가 없고 계시지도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위해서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뭐 그런 봉헌 기도를 솔로몬이 해요. 자기가 그렇게 화려하게 금으로 다 입혀서 지금 성전이지만 하나님은 너무나도 위대하시고 너무나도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땐 이런 전이 얼마나 초라한지 하나님께 견주어 볼 때는 감히 이곳에 하나님께서 이제 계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오셔서 뭐 그런 기도를 하는 것처럼 성막이 어떤 면에서는 너무 귀한 장소이고 또 성전이나 또 심지어는 교회도 귀한 장소이지만 하나님은 그 전에 계시는 것이 아니고 하늘과 하늘 위에 계시는 분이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또 그러면서 또 역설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내가 거기서 너희들을 만나겠다. 거기서라는 것은 성막이에요. 그래서 회막이라고도 하거든요. 하나님이 이런 교회 안에 거하실 분이 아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교회 안에서 우리와 만나시고 우리와 같이 교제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외형적으로 어떤 크기적으로 그래가지고 크면 하나님이 계시고 작으면 하나님이 안 계시고 잘 꾸미면 하나님이 계시고 잘 안 꾸미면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초라해 보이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베들레헴 마구간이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셔서 이 땅에 왔을 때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 궁전에 그 아기 예수가 탄생한 줄 알고 거기까지 찾아갔지만 실상 하나님이 오신 것은 그 말들이 있는 마구간에 구유에 누워 계셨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초라해 보이지만 사람이 볼 때는, 사람이 판단할 때는 초라해 보이고 별 볼 일 없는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곳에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즐겁고 행복한. 저는 매일 이렇게 새벽에 오면서 너무 행복해요. 늘 행복하다는 말이 그냥 입에서 늘 나와요. 올 때도 행복하고 갈 때도 행복하고 생활할 때도 행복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또 주관하시고 여기 보시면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호흡까지도 만물의 모든 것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사람의 어떤 삶의 연대를 정하시는 분이시고 어떤 지경을 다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게 오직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시고 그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시다. 어제 이 목성하고 금성하고 가까이 이렇게 왔다는 그런 뉴스를 봤어요. 예, 어제 한 7시, 8시쯤에 하늘에 금성과 목성이 너무 아주 빛나는 별 두 개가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니까 지구가 가까이 있으니까 이렇게 밝게 빛나는데 그것이 가까이 이렇게 참 저는 이 태양계만 생각해도 늘 그냥 어떻게 이렇게 신기할까. 뭐 우리가 이렇게 기계를 사용할 때 기계가 조금이라도 뭔가 이상이 생기면 어제 저희 집에 있는 시계가 안 가더라고요. 약이 다 됐나 보니까 약을 새로 꼈는데도 안 가더라고요. 그 시계 하나도 제대로 작동 안 하고 건전지가 다 되면은 그것이 바늘이 가다가도 멈추고 이게 기계고 이런 이 사람이 만든 것들인데 이 우주에 있는 것들, 태양계에 있는 것들, 이 지구만 보더라도 지구가 지금도 지금 막 돌고 있거든요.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이 시속이 얼마나 지금 이 자전하는 속도가 지금 비행기보다 더 빨리 돌고 있어요. 시속 1600km로 지금 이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는데 그게 계속 똑같은 하루에 24시간이 돌고 태양을 돌고 이 계절을 만들고 6시만 돼도 이제 환해지고 벌써 이렇게 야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이런 오묘함이 어느 누가 이걸 만들 수 있겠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계시고 그 하나님을 믿고 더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거예요. 다른 건 모르는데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을 영원히 주셨다. 지금 바울의 복음의 핵심이 그거잖아요. 부활이에요. 부활이 됐어요. 32절 읽어볼까요? 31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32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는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그러니까 부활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죽는 것 다 아시고 그 사람 죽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아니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도록 그 첫 예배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살아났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만 그렇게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그분을 믿는 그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부활의 역사를 이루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할렐루야.
아멘.
교회가 핵심이 여기 있어요. 물론 세상에서 뭐 돈 많이 벌고 건강을 다시 회복하고 다 그거 좋아요. 그런데 정말 복음은 부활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순례자의 삶이 지금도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적어도 생거진천교회 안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한 사람도 실족함이 없이 모든 사람이 천국에서 만나고 천국 백성이 살고 생명책 그 이름이 기록돼서 거듭난 삶을 산다면 목회하는 저로서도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이 없을 거예요. 열심히 목회했는데 천국 못 가면, 아니 심지어는 본인이 천국 못 가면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천국 복음 소식이 늘 전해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듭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해서 정말 온전한 참 그리스도인, 온전한 거듭난 사람, 온전한 천국 백성, 그런 역사가 날마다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철학자들 앞에서 철학적인 신학적인 그런 설교를 했지만 몇몇 사람 믿지 못하고, 다만 여기 사람 하나 나오죠. 아레오바고 갈리 디오누시오라는 그런 사람이 초대 교부가 돼요. 여기 아덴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이 한 사람이 초대 교부가 돼서 지금도 아덴에 가면 물론 신전들이 많아요. 신전들이 많고 아레오바고는 다 무너져서 언덕 같은 데가 있는데 제가 오늘 오기 전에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서 보니까 여러 사진들이 많이 있는데 다 무너지고 다 이렇게 황폐해져 있지만, 그러나 복음의 역사가 심어놓으면 그 복음의 역사가 한 사람이라도 그 놀라운 역사. 사도행전 8장을 보세요.
그 에디오피아의 여왕의 내시가, 간다게의 내시가 한번 예루살렘에서 가다가 이 빌립을 만나서 그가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갔는데 그 한 사람이 변화됐는데 그 아프리카 전체 지역에서 에디오피아가 기독교 국가가 돼 있어요. 지금도 물론 이슬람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지금도 시골 곳곳에 가면 다 교회가, 정교회 같은 그런 교회인데 교회가 다 세워져 있는 것처럼 한 사람이 변화되면 그 가정이 또는 그 지역이 그 민족이 변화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 생거진천교회가 이 복음을 위해서 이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땅끝까지 선교하는 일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 예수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로 우리 행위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을 믿고 우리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늘 백성의 아버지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을 향해서 나가는 귀한 순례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사람도 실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좌로나 우로나 뒤로 돌아섬이 없도록 우리 한 사람을 붙들어 주셔서 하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있어서 생거진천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이 제단을 통해서 날마다 구원의 아버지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인 모든 성도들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형제와 자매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를 온전히 사랑의 공동체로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 맡겨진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